만렙AM 중2 2 171페이지에 89번입니다. 자, 첫 번째. A 주머니에 흰 바둑돌, 검은 바둑돌 각각 두 개씩 있대. A 주머니가 있는데 여기에 흰 거, 화이트라고 하자. 두 개. 그 다음에 검은 거, 블랙이라고 하면 두 개. 이렇게 있는 거죠. 맞잖아. 이거 저 흰 거, 까만 거 다 색칠하고 막 이러면 너무 오래 걸리잖아. 그 다음에 B주머니가 있습니다. 자, B주머니에는 흰 바둑돌이 3개가 있습니다. 검은 바둑돌이 5개가 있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두 주머니에서 바둑돌을 한 개씩 임의로 꺼낸대. 여기서 휘휘 저어서 하나 꺼내고 여기서 휘휘 저어서 하나 꺼낼 거야. 이해되겠죠? 자, 이 상태에서 두 바둑돌의 색이 같을 확률? 이걸 처음부터 자꾸 숫자로 그냥 풀어버리려고 하니까 어려운 거야. 두 바둑돌의 색이 같다는 게 무슨 말이야?
하얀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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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은색.
흰, 흰 아니면 검, 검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?
네.
어? 이거를 생각도 하지 않고 자꾸 숫자를 내려고 하니까 자꾸 어려운 거야. 흰색 두 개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? 되겠죠? 그럼 여기서 흰색이 나오려면은 4분의 2 맞습니까? 4분의 2?
네.
전체분에 해당하냐? 전체가 4개고 흰색이 2개니까 4분의 2지 뭐.
8,
여기서는 뭐겠어?
8분의 3,
8분의 3 아니겠어? 그런데 여기서 흰색이 나오고 나오고 여기서도 흰색 나오고, 그러니까 곱하기죠. 진짜 어려워. 진심으로 너무나 어려워? 아니라고. 개념적으로 접근하면 충분히 할 수 있다고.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조금 팁이 있는데, 아까 이걸 약분했잖아. 약분은 특히 경우의 수에서는, 확률에서는 제일 마지막에 한 번만 하는 게 좋아. 알겠죠? 특히 지금처럼 이거 두 개를 더하는 경우. 봐봐. 흰색 흰색 나오거나 검은색 검은색 나오거나 이거니까 나중에 저거 두 개는 더해주면 되겠죠. 따라왔어? 그럼 검은색이 나오려면 어떻게 되면 되겠어? 4분의 2가 되겠고 곱하기 여기서는 8분의 5가 되면 됩니까?
8분의
네.
그래서 얘가 32분의 6이고, 그치? 얘는 32분의 10이죠? 이거 두 개를 마지막엔 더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럼 32분의 16 맞습니까?
네.
그래서 얼마?
2분의 1.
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. 마지막에 한 번만 약분해주면 되는 거예요. 되겠어?
네.
분석해보면 흰색 흰색 또는 검은색 검은색인 거고, 흰색 나오고 흰색이니까 4분의 2, 8분의 3 두 개를 곱하는 거고, 검은색 나오고 검은색 나오고니까 4분의 2와 8분의 5 한 다음에 곱하면 되는 거고.
그 다음 흰색 흰색 검은색 검은색은 또는으로 연결돼 있으니까 그 두 개는 더하는 겁니다. 이해되겠어?